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현대 캐스퍼 일렉트릭 이천이십육 년형에 대해 꼼꼼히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작은 미니 에스유브이급 전기차가 단순히 귀여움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도 꽤 인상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영상 스크립트 형식으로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진행할게요. 먼저 외관입니다. 캐스퍼 일렉트릭은 기존 내연기관 캐스퍼보다 차체가 조금 더 커졌고, 전기차라는 점을 강조하듯 닫힌 프론트 그릴, 픽셀 테마의 리어 램프, 깔끔한 엘이디 조명 등이 채택되어 있습니다. 차체 길이는 약 삼천팔백이십오 밀리미터, 너비 천육백십 밀리미터입니다. 귀엽고 아담한 크기지만 도시 주행이나 간헐적인 장거리 운행에도 충분한 인상을 줍니다. 실내에서 보이는 휠베이스 증가 덕분에 뒷좌석 legroom이 개선된 것도 특징입니다. 디자인적으로 보면 플랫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살아있고, 특히 외관 컬러나 디테일에서 개성을 드러내는 컬러 옵션도 여럿 마련되어 있어 선택폭이 넓습니다. 다음으로 실내와 운전 환경을 보겠습니다. 대시보드는 심플하면서도 기능적인 버튼과 노브가 적절히 배열되어 있고, 중앙에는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계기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운전자 공간은 아담하지만 거주성 측면에서 생각보다 여유롭습니다. 뒷좌석 슬라이딩 기능 등이 적용되어 최대 삼백오십일 리터까지 적재 공간을 확장할 수 있다는 점도 실용적이죠. 다만 일부 리뷰에서는 소재 품질이 고급차 수준은 아니면 무선 스마트폰 연결 기능이 빠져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제 powertrain과 주행 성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캐스퍼 일렉트릭은 기본형 배터리와 장거리형 배터리 옵션이 존재하며, 기본형 출력은 약 칠십일 점 일 킬로와트, 구십칠 푸스, 장거리형은 약 팔십사 점 오 킬로와트, 백십오 푸스 정도입니다. 더블유엘티피 기준 장거리형 모델의 주행거리는 약 삼백오십오 킬로미터까지 설정되어 있어 도시 주행 위주와 가끔 장거리 주행을 병행하는 사용자에게 충분한 수준입니다. 충전 측면에서는 백이십 킬로와트급 디씨 고속 충전기 기준 십 팔십 퍼센트 충전이 약 삼십 분 정도 소요된다는 발표도 있어 충전 부담이 비교적 적습니다. 주행 감각을 보면 아담한 몸집 덕분에 시내 주행이나 주차가 매우 용이하며 기동성이 좋습니다. 일부 장거리 테스트에서는 비 오는 날에도 안정적이고 진동이 적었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단, 최고 속도나 가속력 측면에서 고성능차나 대형차 대비 한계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예컨대 영 오른쪽 화살표 시속 백 킬로미터 시간이 약 십 점 육 초라는 수치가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이 타깃으로 삼은 도심형 전기 미니 에스유브이라는 콘셉트를 고려하면 성능 자체는 충분히 납득 가능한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 부분도 살펴보면 다양한 최신 ADAS 기능이 적용되어 있는데, 예컨대 차선 유지 보조, 엘에프에이, 내비 연계 스마트 크루즈, 엔에스씨씨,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젊은 운전자나 도심 운전이 잦은 운전자에게 특히 매력적인 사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페달 오작동 방지 보조, 피엠에스에이 같은 기능도 적용되어 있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 보면 국내 기준으로 기본 트림이 약 이천만 원대 후반부터 시작하며 정부 보조금을 적용하면 천만 원대까지 내려가는 경우도 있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이 정도라면 전기차 입문을 고려하는 사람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단, 해외 시장에서는 아직 출시하지 않았거나 국내처럼 보조금이 크지 않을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장단점을 정리해 보면 장점으로는 작고 실용적인 전기 미니 에스유브이, 가격 접근성 매우 좋음, 충전 주행거리 적절, 도심에서의 기동성 및 주차 용이 등이 있고, 단점으로는 내장재 소재나 마감이 고급차 수준 아님, 무선 스마트폰 연결 기능 일부 제한, 고속 주행이나 가속감 측면에서 대형 이브이 대비 약함 등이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캐스퍼 일렉트릭은 전기차에 입문하고 싶지만 부담스러운 가격대의 대형 전기차는 꺼려지는 사용자, 도심 주행이 많고 실용성을 중시하는 젊은 운전자에게 매우 추천할 만한 모델입니다. 물론 고급스러운 마감이라든가 슈퍼카급 가속감을 기대한다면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미니멀하면서도 실속 있는 전기 에스유브이를 찾는 분들에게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 차량을 선택하게 된다면 충전 인프라가 집이나 직장 근처에 준비되어 있는지 미리 확인하시고 장거리형 배터리 옵션을 선택할 경우 실제 주행거리 및 충전 편의가 더 좋아질 것이니 사전에 옵션과 보조금 조건을 꼼꼼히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주행 장면과 충전 경험을 담아 생생하게 보여드릴 예정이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